아이 뭘 또 오려고 하세요 형님. 저 말고 길몽이 잡으시죠 형님. 우리 말하니까 또 왔구만. 귀걸이 파는 거 내려받았지? 길드에서. 내가 형보다 투력이 높아서 내가 받았어. 형 잔발이라. 진짜 위아래가 없구나 이러고 있네. 어? 세공 뭐 씨발 뭐 한 것도 없구만. 이거 HP 붙어있는 거 말하는 거냐? 이거 뭐 임시로 쓰는 건데 뭐. 아니 뭐 이거 얼마짜리라고. 책 잡을 게 없어가지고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. 아니 중요하냐 이게. 아 나 진짜 형들까지 왜 그래. 아 뭐 그거 얼마 한다고 태쿤이야.
<laughs>
아 형 얼만데?
야, 우리가 내려와봐. 빨리 일단 가보자 이거. 한번 지금 되는지 보고 깨버리게 빨리.
아, 그래. 어.
이거 오래 걸려. 세 번 깨야 돼가지고.
아 20분 아니야?
이거 20분인데 20분은 꽉 채워야 되니까 이게 우리가.
어.
아이 씨발. 아니 왜 이렇게 급한겨.
아, 이거 깰 수 있는지, 아니, 깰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.
너 설마 걔나 입장권 너트 플레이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? 우레야, 형이 좀 합리적인 의심이 든다.
길몽 형이랑 좀 똑같은 취급 좀 하지 말아주고. 어?
<laughs>
<laughs>
미안해. 나는 그런 취급 안 받아. 너만 받는 거야. <laughs>
뭐냐?
야, 안 된다 이거. MP가 없다.
와 길몽이 뭐야 이거. 얼려줄게 얼려줄게 얼려줄게.
뭐, 야, 너 맞아봐, 너.
아유 씨.
너 캐릭 터져. 아, 너 피통이랑 괜찮나?
피통이라 괜찮다 이러고 있네.
<laughs>
spec up 좀 해라 좀.
야, 이제 내가 돌아야 된다 이거. 에이, 에이.
야, 태쿤이도 도는데 너 뭔 소리 하는 거야? 너 맞아봐. 아, 너는 칼이 안 박혀서 지금 몹이 어글이 안 끌려서 그런 건데. <laughs>
딜이나 좀 해 좀. 아이 뭔 놈의 엄살을 이렇게 피우냐 좀.
너 돌면 뒤진다. 너 그대로 죽어라 그냥 캐릭.
아
너 돌아봐. 어디 움직이기만 해라. 너 죽을 것 같다고 우리야. <laughs> 간다.
아이 딜이나 해. <laughs> 어?
바로 대시 썼죠? <laughs> 죽을까봐? 아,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.
이제 아니 데스각이 나오면 움직여야지.
어?
아니 데스각이 안 나오는데 형은 피가 여유로운데 돌고 있잖아. 딜 안 하고.
뭘 여유로워.
됐어, 됐어, 됐어. 편하다, 이제 편하다.
이제 채운 건데.
자, 아니 이거 기어도 안 나오나 이거?
야, 피 봐라.
기어도
야, 괴물 피 왜 그러는데?
너 피 왜 그러냐? <laughs>
나는 딜을 했으니까 너트 안 하고 내가 다 잡았잖아 지금.
아, 나도 딜했어.
야, 이번엔 조금 수월한 것 같기도 하고, 맞지?
훨씬 낫다.
미스 안 난다니까.
아, 확실히 우리가 스펙업을 하니까 바로 깨버리네, 이걸.
그래.
아니 나 뭐 spec up 좀 모아서 한다는데 뭐, 아니 주말에 가기로 했잖아. 그리고
아니, 주말에 간다고 안 했었는데.
주말에 간다 했어.
누가?
내가 주말에 가자 이랬어.
너가 뭔데?
형 아니 저기 우리 아니 저 톡방에서 얘기했잖아.
<laughs> 아니, 너 뭔데?
톡방에서.
<laughs> 아, 그냥 되면 깨면 가는 거지.
존나 어이가 없네 그냥. 이거 몹 많다 조심해.
우리야 도핑했냐?
여기 입구로 와, 입구로 와, 입구로 와. 아, 도핑했어. 좀.
붙어서 해, 붙어서. 형이 억을 다 먹었어. 붙어서.
아이, 좀! 형이나 좀 잘해!
아, 좀 확인시켜줄 수 있냐? 좀 미안한데.
아, 나 씨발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이거.
<laughs>
어?
도핑이나 하라고. 초반에 너 도핑하라니까 도핑도 안 하고 나중에 먹어놓고 뒤질래.
도핑했잖아.
아, 나 진짜 혼자 왜 그러냐.
어이없네 진짜. 내가 도핑을 안 해도 형보다 세니까 어쩔 수 없잖아.
아니 도핑을 안 하고 세고 자시고 어? 도핑을 처음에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우레야? 어?
어쩔 수 없잖아 센데. 좀 너트 할 수도 있잖아.
아 진짜. 아 보스다 이거. 보스방이다. 오케이.
제발. 장판부터 깔고.
아, 이거 아픈데 근데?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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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인가?
아 다른 거나.
아니 또 있나?
아 맞다.
아, 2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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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패.
얘다 얘.
아, 잡았다.
충분해. 어.
아, 피 까지는 건 충분하네.
충분하다, 충분해. 빠지는 게.
3패는 없지? 그럼 돼.
아 이것만 잡으면 돼. 이것만 잡으면 끝이야.
바이퍼가 어그를 좀 더 먹는 것 같아.
야, 뭐야? 야, 피 갑자기 존나 많이 빠졌는데 뭐냐 이거?
아니 이거
저 결정 깨지면은 뭐 투사체 날라오거든? 그거 피해야 돼. 그게 아파.
분명히 알려줬잖아.
와, 나 죽었다. 아니 저거 세 개가 한 번에 날라왔어. 내 바로 코앞에서. 뭐야? 잡아지나 이거?
아.
이렇게 되잖아. 내가 여기 이 한 개를 못 봤다 형들. 여기 앞에만 봤고. 근데 얘는 맞는 거는 인정인데
와 결정 개 많이 나왔다.
잡아야 돼 지금.
봐봐. 야 씨발 데미지가 다다닥 이렇게 들어와.
좋았어.
나이스.
결정 깨질만 하네.
아, 우레가 스피커
나이스.
아.
바로 되네.
야 누구는 또 버스 탄다 이거. 죽은 다음에 그냥 관전하면서. 아 진짜.
자, 딜 안 할게요 그냥.
아 진짜.
어쩔 수 없잖아.
야 우리야 도핑해라. 야 인벤 열어봐.
야, 길막 검사 좀 해줘.
뭐. 야, 시간 널널하더만 도피 안 해도 되겠구만 그냥. 어?
야, 이렇게 우리
아 적당히 하라고. 시체 포시체만 잡으면 돼. 그럼 안 아파.
계속 볼게.
어.
아니 뭐.
우레가 조금만 더 명기 올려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
아니 근데 한참을 잡네. 아니 내가 두 마리 잡았는데 길몽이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는데 뭔 소리야 형.
뭐 개소리야. 내가 두 마리 잡았는데.
아, 이거 진짜 좀 심하다 근데 이게.
너 딜 0이라고 그냥.
어?
<laughs>
그거 한다 이거.
내가 다 잡고 있는데.
VR 한다.
야 이거 진짜 딜량표 안 나오나 이거?
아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.
아 진짜.
야, 운영자님 그 딜량도 표시되는 게 좀 약간 하나의 재미인데 좀 만들어주세요.
근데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한데.
그러니까.
형 길몽이 형이 찍소리도 못할 텐데.
야, 우리 없다고 말 막 한다.
아 이거 진짜. 야 이거 찍소리도 못할 텐데.
아 진짜 이거 나와야지 뭐. 보스방에서 갖다 뒤져버리는 애한테 무슨 뭐 딜량표냐. 근데 필요하냐? 그냥 육안으로 확인하면 되는데.
딜 좀 잘하자. 어?
<laughs>
잘해.
뒤지지나 마라. 어?
내가 억을 잡아줬었잖아.
캐릭 갖다 터져버리고 그냥.
두 방 맞으니까 죽긴 하더라 그냥. 날라오는 거.
야, 나도 깜짝 놀랐어. 그 한 방에 2만씩 까지는 것 같던데?
26,000 달던데 나. 자, 피통 좀 더 올릴게요. 어쩔 수 없다. 악세 세공 다음 <laughs> HP도 싹 다 바꿀게요.
야,
어쩔 수 없잖아. 최초 피통 5만 갈게요.
그냥 싹 다 피통 올리자.
어쩔 수 없다.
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해.
어, 피통 연합으로 가 그냥.
야, 어쨌든 우리는 타섭하고 경쟁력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. 야, 싹 다 피트로 바꾸자 우리.
그래, 피통 한 10만 찍고 그냥 어?
HP 600 두 줄, HP 600 두 줄 이상 무조건 띄우자.
어.
<laughs>
아, 900으로 해야지 할 거면. HP 잘 뜨잖아.
깔끔하게 900으로.
어, max로 갔다가
야, 어떻게 다 터지냐 이거?
오케이.
max 3줄. 야, 그냥 세공 한 부위당 피통 2700 오른다.
40%.
<laughs>
<laughs>
<clears throat> 지리긴 하네.
피통 10만 찍고 전투력 100만 찍고. 어?
그래, 이게 정상이지.
근데 그게 오히려 잘 버틸 수도 있어.
야, 게임 내 컨텐츠는 좀 천천히 하자고. 이거 피통 올리면 <laughs> 이제 안 박히고 그러니까. <laughs>
장판에 얘네가 맞을 거란 말이야? 요것도 터지나 혹시 빠져봐.
터진다.
터지네, 터지네.
터지네, 터지네.
저 패턴에 맞으면은 저 나노가 터져버리네.
이거에는 이제 이게 생기는 거야. 보석이.
너네 근데 메인캐 마지막 거 너네가 안 깼냐?
어.
그래서 모르는구만.
아, 얘가 메인캐 마지막 거야?
어, 난 내가 깨서 다 알아.
아,
혼자 깨봤어 이거.
역시 촉촉 박사요.
근데 왜 어그를 못 먹냐? 잘 안 한대.
아, <laughs> 왜 또 말이 글로 가?
야, 그게 뭐 어그를 못 먹는 거랑 뭔 상관이야.
<laughs>
억까 너무 심하다.
터진다?
어어.
아,
아, 그냥 누클이라 해라.
친구가
아, 어차피 다 깨가지고 그냥 죽었어.
<laughs>
너 <laughs>
깼잖아.
알겠어, 누클아. 어? 이게
이런 콘텐츠들이 딱 그런 걸 딱 만들어주잖아.
그지? 야, 근데 우리 저것도 해야 돼. 두 번째 던전도 해야 돼.
제가 아, 이러면서 많으면 좋겠다.
그건 따로 가자. 그 길드원분들 버스 태워주는 게 낫지. 우리 캐릭터들로.
그럴까?
그게
알았어, 그럼 형 저기 길몽이랑 갈 테니까 너 저기 버스 좀 태워줘.
나 그렇게 할게.
우리가 좀 고생 좀 해.
나는.
형 좀 하고.
자, 저랑 같이 갈 길드원분들 계신가요? 두 번째 던전. 자, 안 간다네요. 태쿤 길몽. 어? 길드원분들이랑 같이 가기 싫다네, 형들.
야, 우레가 또 정치를 이렇게 해버리는구만.
저는 바로 가겠습니다.
자, 형들 정확히 얘기할게요. 우레랑 가다가 못 깰 수도 있어요.
우레는 마티즈예요. 자, 지존 길몽 버스 타실 분 모십니다.
네, 여기 좀 페라리급 나옵니다, 여기.
아니, 형들도 따로 가. 길드원이 250명이야, 250명. 어? 좀 그 가실 수 있는 분들 좀 태워주라고. 그 스펙이 안 되면 빡세단 말이야.
야, 우레가 형들을 개 쓰레기로 만드는 재주가 있구만.
<laughs> 아니 이게
<laughs>
아니, 본인이 쓰레기라 어쩔 수 없잖아.
야, 이게
야, 막내가 갔다가 디코 오면서 야 뭔데 이러면서 들어오는데, 어?
우리 형들.
야, 우아래도 없고 형들 쓰레기 만드는.
아니, 야 먼데를 형들한테 한 게 아니라.
어.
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 누구야?
야, 디코에 우리 나 태쿤이랑 나 둘밖에 없는데 그럼 누구한테 했냐?
아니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하면서 온 거지.
야, 뭔데?
아니 과자가 뭐 지코에서
자, 이건 시청자분들한테 맡길게요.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많으니까
예, 판단은 시청자 형들이.
예, 판단을 그냥 시청자분들에게 맡길게요. 이거 뭐 형들 쓰레기 만들어.
그냥 씨발 반말할게! 이 말 들을 거면 뭐 91년생이나 92년생이나 씨발 친구지 그냥 맞잖아요. 어? 어차피 씨발 이렇게 할 거면 그냥 반말할게.
보셨죠? 애가 쓰레기예요 그냥. 예?
자, 친구 할게요 그냥.
아, 새끼 진짜 미치겠다.
길몽 태쿤 어쩔 수 없잖아요.
아, 애가 쓰레기야.
어?
아, 진짜 이런 컨텐츠가 많이 필요해요. 근데 형들 봐봐, 이렇게 대화하면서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. 존나 웃기잖아.
또 많이 터진다.
아, 조진다 이거.
야, 뭐냐 이거. 이번 판 갑자기 왜 이러냐 얘? 미쳐가지고.
아, 나 죽었다.
와, 씨, 진짜.
<laughs>
야, 우리 먼저 가라 저기. 저 보탐. <laughs>
야, 나가라 그냥.
나가기 누른다.
어? 야, 뭐 세 번 깨는데 두 번 죽고 있다. 아,
지존이 확실히 세긴 하네. 지존은 맞긴 하다.
개소리야. 너 죽은 거랑 그게 뭔 상관이냐? 갑자기 딴소리 해버린다?
지존이 한 번도 안 죽는구나.
아, 안 나왔다.
까비! 아, 씨발 안 나왔다.
아, 까비.
일단 가자.
빨리 가자. 바로 가자.
내려가자 디코.